다음 콘서트 때는 느린 곡을 빼고 빠른 곡으로 한번 해볼게요. <laughs> 네. 너무 오랜만에, 에? 너무 오랜만에 불러봤던 곡이에요. 네, 제 5집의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이런 시츄에이션이라는 노래인데, 근데 진짜 이거 가사는 제가 안 썼는데 이 가사를 보고 이런 가사가 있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에 먹힌 가사예요. 이런 가사가 또 참 희한해요. 정말. 이런 시츄에이션 하면은 이거 무슨 노래지? 하면서 이렇게 클릭할 법한, 네, 그런. 자, 여러분, 자, 시범조교 앞으로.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되게 간단한 안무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저는 노래를 할 거니까 여러분들은 이 시범조교의 이 동작만 보면 돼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Monday 내일 하루도 I love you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한 번 더. Monday 내일 하루도 Tuesday I love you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입니다. 너무 쉽죠? 어려워요? 자, 구분 동작으로 같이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앉은 상태에서 이분들은 여기 있으니까 요건 하지 말고, 자, 다, 예, 다, 그 카운터로, 예, 카운터 세면서 시작. 1, 2, 3, 4, 1, 2, 3, 4, 돌리고, 돌리고, 하나, 둘, 셋, 넷. 요 꽈배기가 세 번이네요. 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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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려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정말 한 번도 네, 빼지 않고 이렇게 따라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나 어떤 남자분들이나 뭐 이런 거 시크하신 분들은 이런 걸 내가 왜 해 하면서 이렇게 안 하고 막 그러는데 너무 감사해요. 네. 7Days 불러드리겠습니다.